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100일 프로젝트 여덟 번째 이야기. 신념이 기적을 낳는다. 한 남자의 딸이 불치의 피부병과 함께 관절염까지 앓게 되었습니다. 의사의 치료도 아무 소용이 없었죠. 남자는 내 딸이 낫기만 한다면 내 오른팔을 줘도 좋아 라고 말하며 딸이 완쾌되기만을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그로부터 2년이 지난 어느 날 남자의 가족이 교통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사고로 남자는 오른팔이 절단되는 불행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기이하게도 딸은 아버지의 팔이 절단됨과 동시에 피부병과 관절염이 거짓말같이 완치되었습니다. 남자가 2년 동안 딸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던 그 일이 마침내 잠재의식에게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받아들인 대로 실현시킵니다. 기도는 아버지에게도 실현됐을 뿐만 아니라 딸에게도 실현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잠재의식이 개인을 초월해서도 작용한다는 실례이기도 합니다. 신념이 진실로 깊어지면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신념이 굳건하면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당신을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별피엠이 응원합니다.